안녕하세요. 오늘은 시골에 우리 타작하는 데 왔습니다. 오늘 나락 비는데요. 그 배면은 그걸 가지고 농협에 이제 수매 하는데 거기 이제 차로 갖다 제가 바칩니다. 매상을 되는데요. 자, 여기가 아, 평야입니다. 의성 안계 평야인데 엄청 넓습니다. 이 안계 중심으로 해서 비안, 부천, 단북, 다인, 단밀 이런 평야지대가 펼쳐지는데, 아, 의성 쌀이 유명하죠. 황토쌀. 예전에는 일품벼로 농작을 다 했었는데 지금은 조합에서 농협에서 미소진미로 다 해야 이제 수매를 받아줍니다. 지금은 미소진미 쌀로 어, 전부 다 농사를 짓고 있어요. 아, 여기가 좀 분지인데 보시면은 그 저 멀리 산이 보이죠. 저게 사백구십구 미터, 또 저 보이는 저 산이 칠백일 미터. 요 중에서는 상당히 좀 높아요. 평야지대가 상당히 넓게 분포되고, 저 뒤쪽으로 저기가 저희 사는 동네 산인데 저거는 이백 미터인데요. 아, 옛날에 저기 산성이 있었어요. 지금 산성터가 남아있고, 그 다음에 봉화, 봉수대 터가 있습니다. 봉화를 저기서 올렸던 터고, 그 저 뒤로 가면 전부 이제 산골이죠. 멀리 산이 저 멀리도 아, 오백 미터, 저쪽에도 육백 미터 이렇게 산이 쭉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나락 비는 논이 요겁니다. 저희 그 문중논인데요. 오백오십 평, 오백오십 평 논입니다. 요 삼각형으로 되는 요 논입니다. 제가 고등학교, 중고등학교까지 여기 이항기 몰고 와서 모를 심었어요. 여기서 만큼. 아따, 정말 빠르네요. 요거 오백오십 평 비는데 삼십오 분 걸렸습니다. 차에 삼십오 분 걸렸는데, 저게 앞에 세 포대하고 좀 더 나왔는데 일 톤 마대 하나, 팔백짜리 두 개, 그리고 다 못 실어서 어, 콤바인 안에 더 들어가 있어요. 아, 이제 농협 수매 하는 대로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입니다. 농협 미곡 처리장. 어, 가봅시다. 아침이어서 그래도 차는 안 밀리네요.
저, 수고하십니다. 예.
이요. 어디시지요?
봉양 이동.
오늘 처음이지요?
예, 오늘 처음이에요. 박, 어, 장화남.
성함이 장화남씨.
예.
오늘 몇 개 들어오세요?
한 열두 포 정도 예상해요.
열두 개.
예.
지금 세 개 먼저 해요.
예, 세 포 먼저. 음, 샘플 다 감수입니다. 견본이네. 아, 아. 아, 요래, 견본 요래 해가 이제 확인하고 해요.
네, 저, 저 안에, 안에 검사예요.
어. 아, 안에서 보면서 해요.
검사하는 사람이 있어.
어. 매번 들을 때마다 하니까, 이거.
네, 검사, 원래는 매번 들어올 때도 검사 한 번씩 해요.
예. 아, 그래.
뭐 뒤로 저 바로 들어가시면 돼요.
예. 아따, 많이 쌓였다. 야. 이제 나락 싣고 오는 사람들은 저렇게 차 위에서 지게차 발 들어가게 조금만 해주면 되거든요. 그럼 지게차가 알아서 떠서 저쪽으로 쌓아 올립니다. 아, 오늘 아침에 오전에 저 끝에 저기 나락을 빗고요. 점심 때는 저 앞에 또 도로 넘어 저기서 빗고, 잠시 저희 모뚜기 올라와 봤습니다. 아, 갈대가, 아, 갈대이구나. 이거 억새. 억새가 넘실넘실 춤을 추는데 자, 끝내주네요, 이거. 어, 여기 저수지가 상당히 크죠. 아, 저희 동네가, 여기도 우리 저희 동네로 속하는데 여기도 저희 집은 저 안쪽에 있습니다. 아, 전망, 조망 좋고 아주 좋습니다. 내일부터 추워진다 그러니까 북서풍이 세게 불어 내려옵니다. 아우, 얼마나 추울런지. 아, 정말 이게 좋죠? 조망 끝내줍니다. 태양열 저수지에 태양열 있고. 원래 봄에 불 났는 게 어디고, 아, 저기 불 다 탔는 거 검게 보이시죠? 저 뒤쪽으로 다 넘어갔어요, 불이. 그리고 여기는 불이 안 났고, 이쪽은 안 났고, 저쪽에, 저 끝쪽이, 저기 좀 불 다 났습니다. 또 타작할 게 조금 더 남았습니다. 이동해야겠습니다.